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주에서 유일한 의대 파운데이션이라고 부를 수 있는 호주 뉴캐슬 대학교 입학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볼까요? 먼저 호주 뉴캐슬 의대 파운데이션에 대해 알아보자면 매년 2월 6월에 입학이 가능하며 12개월 공부 후 5년 뉴캐슬 의대 과정으로 입학하게 되는 과정입니다. 처음으로 의대 파운데이션 1년과 의대 본과 5년 과정이 한 번에 포함된 입학 허가서를 받게 되며 입학 정원은 25명입니다. 뉴캐슬 의대 파운데이션의 장점은 의대 입학시험 면제와 파운데이션에서 본과 입학률이 80%에서 90% 정도인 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뉴캐슬 의대 파운데이션 입학 정보입니다. 성적 조건은 고3 졸업과 성적 60%, 수능 각 과목별 3등급, 검정고시 70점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영어 조건은 총 5가지로 자체 온라인 시험 KTE 응시를 통해 공인 영어 시험 면제가 가능합니다. 파운데이션 학비는 35,600달러이며 장학금은 5%에서 30%로 성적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. 본과 학비는 87,448달러로 기숙사는 일주당의 비용으로 다양한 기숙사 옵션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커리큘럼 구성입니다. 총 8과목이 있으며 영상을 통해 잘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이렇게 호주 뉴캐슬 의대 파운데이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더 다양하고 빠른 유학 소식은 네이버 해대쉽 카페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호주 유학 정보 공유방 링크 또한 댓글을 통해 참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